미리 보는 2026년 병오년 돼지띠 운세 준비했습니다.
삼재띠 일단은 제가 보고 싶은 띠가 있습니다. 예. 지금은 올해 25년엔 43살이고요. 예. 내년엔 44살이겠죠? 자, 4, 7, 9 안 좋습니다. 4, 7, 9는 건강에 이상 신호가 생긴다는 겁니다. 자기 끝자리에 4자가 들어가고 7자가 들어가고 9자가 들어가면 건강이 좀 안 좋은 한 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첫 번째는 건강이에요. 건강이 안 좋아질 수 있어요. 그리고 사고수도 있다는 거. 두 번째는 건강수, 사고수를 특히 조심해라라는 게 일단 나오고, 그리고 계해생분들은 지금 나왔는데 계해생분들 중에 좀 약간 그 숫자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PB라든지 자산관리 하시는 분이나 보험 설계 하시는 분, 그리고 좀 이렇게 좀 계약서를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자, 이분들은 문서 쓰실 때 사람 조심하라는 말이 지금 바로 떴거든요. 다 문서 쓸 때 사기, 그러니까 보험 같은 경우는 좀 내가 병을 숨기고 계약을 한다거나, 그래서 본인이 금융감독원에 좀 가서 좀 이것에 대한 설명을 하고 좀 관재가 걸릴 게 좀 있어요. 그리고 43세, 지금은 이제 43세고 내년 44세 분들은 특히나 사람으로 인해서 관재가 많이 걸린다는 거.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 그래서 문서를 쓸 때 재차 확인하시고 3차도 확인하셔야 돼. 그리고 사람 믿지 말아야 돼. 내년에는 꼭 사람을 믿지 말고 그 사람에 대해서 내가 아무리 금전이 급하고, 그리고 이 사람이 당장 오늘 금전을 계약서를 쓰자고 해도 이 사람에 대해서 미리 알아보고 하시라는 거. 사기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사기 때문에 본인이 덤탱이 뒤집어 쓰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좀 그것 때문에 좀 안 좋을 수가 있고, 관재 소송 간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불필요한 금감원이나 경찰서나 법원 출두나 그런 것들이 보여요. 그래서 본인이 소송 안 가게끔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에게 계약자 그리고 귀인이었던 분들 등 돌릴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분들이 본인들을 속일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항상 사람을 믿지 말고 <coughs> 내년에는 귀를 좀 닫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거를 한번 또 한번 볼게요.
그 말이 맞다고 지금 얘기하시거든요. 예. 그거 말고는 건강, 자, 다시 말씀 정리를 해드릴게요. 건강 조심하시고, 그리고 차량 운전이나 사고 같은 것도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인간 조심, 그리고 문서 쓸 때 특히나 인간 조심하시고, 내년에는 귀가 얇으면 절대 안 된다는 거. 제 차, 3차, 4차까지 확인하셔야 된다는 거, 사람을 너무 믿지 말라는 거. 예, 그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시겠죠? 여기까지 계해생 여러분들은 충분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지금 나이로 55세, 그리고 내년 나이로 56세 신해생 여러분들이에요. 이분들은 역시 마찬가지로 병원 신세를 질 걸로 보입니다. 예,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이런 종양이라든지 아니면 혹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안 좋은 병으로 발전하는 걸로 보입니다. 예, 그래서 수술을 하는 걸로 보입니다. 예, 그래서 좀 몸에 수술을 하는 그런 형국이 많이 보이고, 그리고 이분들 중에서 올해 겨울부터입니다. 양력 12월부터입니다. 분명히 고관절로 수술하시는 분들이 여럿 있을 걸로 보입니다. 특히 하체 조심하란 말이 많이 나오거든요. 특히 2월생, 6월생, 10월생 여러분들 조심하십시오. 특히 10월생 여러분들입니다. 10월생 여러분들 눈 오는 날, 그리고 진눈깨비가 오는 날, 이런 날 조심하셔야 돼. 내 눈에는 그분들이 자칫 잘못해서 고관절이 나가는 걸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꽤나 고생, 한 6개월 정도 병원에 치료를 받고 수술을 하고 꽤나 못 걷는 걸로 보입니다. 특히 10월생 여러분들이라고 콕 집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제 영으로는 그렇게 보이거든요. 그리고 2월생 여러분들, 2월생 여러분들 사기 조심하십시오. 그리고 주식 투자하신 것이 있다면 빨리 빼셨으면 좋겠습니다. 코인 빨리 빼시고요. 그리고 부동산도 절대 파시면 안 되는 걸로 보입니다. 예, 더 가격이 오릅니다. 그래서 혹하는 마음에 부동산을 매매하신다거나 절대 저는 비추입니다. 예, 좀 더 가지고 계십시오. 2월생 여러분들 부동산 파시면 정말 후회하실 겁니다. 예, 그래서 좀 더 묵혀두십시오. 2년 동안 더 묵혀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2월생하고 10월생이 확 보였거든요. 2월생, 10월생 여러분들 꼭 요 말 좀 주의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6월생 여러분들은 역시 이분들 역시 원치 않는 이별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별수가 많이 보이며, 그리고 내 주변에 인간들이 떠나가고 인연수들이 다 끊겨 나가는 걸로 보입니다. 사람 조심하라는 말이 나오고, 내가 그로 인해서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는다라는 얘기가 나오니 이분들은 인간에 대한 상처를 내년에는 잘 극복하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신해생 여러분들 2월, 6월, 10월생입니다. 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왠지 그 계해생인 분들하고는 다르게 지금 영검이 뜨거든요. 영검이라기보다는 영이 뜨거든요. 그러니까 2월, 6월, 10월생 분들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은 괜찮을까요? 돼지띠 여러분들 이렇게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조심해서 나쁜 거 없어요. 예, 여기까지만 해도 될까요? 네, 예, 피디님 오케이? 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